시작. 내거 녹화 시작.
자, 카운트 세겠습니다. 5, 4, 3, 2, 1, 0.
세이람.
지금 바로 입장 출발.
50초에
네.
50초에 bind.
50초는 너무 빠른데?
그럼 49초.
네.
가시면 됩니다.
지금 갈게. 오, 위험할 뻔했다.
쓱!
기원아, 지금.
넣었어요?
가면 됩니다.
Bind 이었어요?
Bind.
네. 여기요. 빠지고.
네.
아, 야, 그럼 절로 가면 어떡하지? 다시.
<laughs> 네.
또 때리고.
숙이고, fountain 깔았으니까, fountain 쪽으로.
네.
야, 근데 그렇다고 글로 가면 어떡하냐.
다시 앞으로. 그리고.
제논이 제일 싫어하는 게, 융합 깔아놓은 자리에 자꾸 범위 밖으로 벗어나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
아, 그래서 막 딜점율 막 그렇게 빡세게 나온 게 아니었구나.
딜점을 제대로 나오면은, 이게 스매셔급 나오거든요. 소형, 중형, 대형이면 상관없이.
오. 스매셔급이라고요?
예.
중국들이 엄청 셌구나, 제논이.
숙이고, 다시 왼쪽으로 갑시다.
네. 벽.
벽이요. 둘, 셋.
아, 씨발. 아, 못 박았다.
바닥.
채웠고, 왼쪽 좀 채워주실 분.
네, 채웠어요.
Nice. Good timing.
어, 빠질 뻔했어. 나이스, 기원아.
왼쪽 슬라임.
이미 양쪽 발판 썼으니까 이제 좀 여유있게 하시면 돼요. 자연 발판, 왼쪽 빠졌네. 일단 왼쪽 자연 발판 제가 채울게요. 채웠습니다.
어, 뭐야.
네.
어, 뭐야, 슬라임 뭐야.
아, 슬라임. 차징 30초 전.
오케이.
네.
일단 막 씁시다. 위험도. 차징 20초 남았어요.
바닥.
20초. 그러면 26분 55, 26분 55.
네. 네.
에건 28초.
28?
써도 돼. 딱 맞게 써도 돼요. 예.
자, 뭐, 림보 뒷배경, 림보 뒷배경합니다. 림보 뒷배경요. 빠지고.
네.
10초 뒤에 극딜, 10초 뒤에 극딜하면 돼요.
2655. 2650.
네.
조심.
바닥.
차징 시작.
265입니다. 왼쪽, 오른쪽 발판 비었어요.
네.
가시면 돼요. 가시면 돼요.
여기도 발판.
조심, 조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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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let's go.
네.
이거 보고 하면 돼.
다시 가자.
이거 보고 하면 돼.
네. 넣었어요. 바인드.
갑시다. 네, 좋아요.
Bind 국가 뭐야, bind 나 걸어줘.
갑시다.
분원 넣었어요.
오케이, 좋아요. 오른쪽 슬라임.
슬라임 조심. 슬라임 조심. 나와라.
아, 잠깐만. 아, 이거, 아이온 괜히 썼네.
여기서 아이언 써야겠다. 나이스. 인카네이션이 살아있다.
수요. 여기요.
벽.
둘, 셋 빠지고.
그 다음에 때릴 것 같은데. 쭉.
수요.
네.
여기요.
벽.
둘, 셋 빠지고.
스위칭 타임.
네. 리테로 바꿀게요.
나도 리테. 수이고.
그리고 다시 왼쪽 가라, 왼쪽 가라. 그렇지.
나이스.
와, 깔았어요. 중극 갑니다.
오케이.
네.
뭐야. 아, bind. 오케이, 나이스.
중국딜.
네.
2초, 1초, 0초, bind 끝. 벽이요.
벽.
둘, 셋 빠지고. 엎드리기.
그리고 아깝다.
잘 깠어요, 진짜.
다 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케이지.
아, 제발. 1초만, 1초만.
나이스.
오케이, 다 뺐어요.
나이스. 좋아요.
차링 25초.
아깝다.
차링 25. 20초. 24분 이후에 갑니다. 24분 이후.
다시 찾았어요. 다시 찾았어.
네.
다시 찾았어.
큰일 났다, 씨. 내가 이거 계속 맞고 있어. 아, 그때 어차피 뭐, 게이지 깎기 전에.
리모 왼쪽. 뭐야?
발판.
24분 정각 이후, 24분 정각 이후. 발판 치웠어요. 왼쪽 하나만. 지금 찬이 시작.
네.
내가 칠게.
오른쪽 슬라임.
네. 준비할게요.
네.
오케이, 나도 준비.
갑니다. 지금 슛!
경아 지금.
네, 넣었어요.
지금 가도요. 지금 가도요. 갑니다. 둘, 셋, 지금 발사 갑니다. bind 걸었고.
바인드 넣었어요.
네. 오른쪽 슬라임.
아, 잠복. 아, 진짜.
또 숨어. 아.
아이, 남을 일에 이걸 못 넣어, 진짜.
아깝다. <laughs>
그 와중에 또 숨는다. 리테. 그렇지, 리테 바꾸고. 바로 넘깁니다.
네.
여기서 게이지 빡세게.
빡세게 갑시다.
오케이. 바닥 조심. 바닥. 괜찮아. 차라리 이게 맞냐.
일반 패턴 한 번 더 보고.
네.
여기서 bind 안 쓸게요.
네.
네.
바로 발목 나옵니다.
아, 미안해.
영화 깔았습니다.
오케이, 좋아. Fountain 여기다 가운데 깔고.
바로 발목 준비.
아, 오케이. 중국들.
다음 발목입니다. 이거 다음 발목.
조심, 조심.
차징 40초 나왔습니다.
오케이. 50초 뒤에 극딜 하면 돼요.
네.
네.
잠깐만, 이게 맞아? 아, 그래도 게이지 쓰고 한 거.
이거 다음 발목 준비. 좀 위험해요.
아, 나 왜 이래, 나.
시간이 바꿨고. 차징 10초죠?
네.
아, 나 왜 이러니? 아, 참.
차징 시작. 차징 시작. 발목 나옵니다.
네.
게이지 잘 쓸게요.
네. 가면 됩니다. 고고고고고 고고고.
태어나 김문지만, 김문지만.
네. 네. 김문진만 묻혀놨어요.
네. 0.5.
근데 지금
네. 바로 넣을게요.
오리진? 오리진.
네, 갑시다. 이제 극딜.
넣었어요.
네.
그래서 다음 극딜이 좀 늦어요, 제가.
네.
어차피 2-2 가서 쓰긴 하겠지만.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존나 딱 좋아 지금. 그때 되게 잘 나왔어.
지금 일단 이제 다음 변신 없어요.
네.
다음 변신 없습니다. 변신 준비. 스펙 광클 오케이 갑시다.
네.
나이스.
바로 발목 나올 수 있어요.
네. 발목.
이제부터 게이지 잘 쓸게요.
네. 일반 펜타 한 번 더 보고 다음 발목. 다음 발목 준비.
네.
나온다.
다음 중국 준비할게요. 융합 8초 전.
네.
발목 준비.
오케이, 이거 보고 시드링 스위치.
융합 깔았고.
나이스, 좋아. 사람 요번 중국 될 때 끝날 수 있겠다.
일반 패턴 한 번 더 보고 다음 발목. 아, 왜 발목 바로 이 간 보다가 나온 거잖아 이거.
뭐야, 바로 나오네?
<laughs>
중국 딜 중.
네, 중국대.
네.
다음 발목 나옵니다. 준비하세요.
네.
이러면은 패턴 보고 미니게임 보고 쿨 살짝 돌리고 가면 되겠다 이거.
발목.
아, 괜찮아. 맞아도 돼.
네, 좋습니다. 괜찮아.
어차피 끝나서.
850만 가까이 되면은 뭐 오케이. 오, 아까보다 더 빨라졌다.
오케이, 극딜 40초.
네.
40이요? 네. 끝.
넘어갔어, 넘어갔어.
저도 넘어왔어요.
오케이, 타이밍 good.
3분 뒤에.
차징 10초 나왔습니다.
네.
일단 좀 뺄게요.
네.
장풍.
강풍.
나이스, 좋아.
차징 5초 전. 리버 터뜨리고 overload 미리 올리고 차징 시작.
스임이 코솔. 같이.
지금 그 위로 한 번만 올라와세요. 위로 한 번만. 오케이, 지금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내려오면 돼요. Fountain 쪽으로, fountain 쪽으로.
네. 네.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좀 오른쪽 가긴 했는데 괜찮아. 요 범위 안에 가면 되니까.
네.
준비하세요, 분호.
지금, 지금.
넣었어요.
갑시다. 지금 바로 둘, 셋, 지금 발사.
바인드 이을게요.
좋습니다. 나이스. 과감하게 아이온.
나이스, 좋아. 타나토스 마트까지.
Fountain 쪽으로 유도하고. 좋습니다.
네.
장풍.
오케이.
2층 쪽.
지금 맞아, 지금 맞았대.
1층 거, 되었어요?
리버 터뜨렸어요.
네.
새로 지워요.
네. 아직 장풍 올라 멀었어. 어차피 뭐야.
장풍.
지금 슛.
아, 한 대만 괜찮아. 새로 뛸게요.
00초에 장풍.
좋습니다.
네.
이제 집중해야겠다.
네, 집중.
조심, 이제 장풍 쿨.
장풍 준비.
네.
오케이.
오른쪽 새로 듭니다.
그다음에 36초.
36. 시즌 바꿨고. 리버 터뜨리고.
네.
중앙에 유학 깔게요. 중국 갑니다. 중국 깔았어. 유학 깔았고.
네.
이게 나도 중극들 준비. 이제 와.
저 세로.
장풍.
네.
장풍. 오른쪽 유도. 다시 중앙.
네.
해탈.
좋아요. 2층 세로 줍니다. 지었어요.
네.
다음 장풍 준비. 1층 세로, 1층 가로.
장풍 조심, 장풍
내려오고. 세로.
조심. 조심.
오케이. 리체 풀 들어갔고. 좋습니다.
가운 있다가
오른쪽 거 미리 하나 빼놓을게요.
나이스. 림보 터뜨리고.
네.
이제 와. 장풍.
장풍 준비.
얼마 정도 남으셨죠?
어떤가요?
극딜이요.
극딜 어차피 3패 가서 넣을 게 할 건데 이거 20초 나왔어요.
네. 그러면은 그냥 그 1분 쓸게요.
네, 1분 써도 됩니다. bind 걸어도 돼요. 어차피 여유 있으니까.
내가 할게.
네.
1층 세로 연속 2개 지웁니다.
확인. 나이스.
림보 곧 터뜨릴 거예요.
여기 세로도 지우고. 그 다음에 20초? 예, 22초?
네.
아니면 여기서 나만 극딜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네, 그걸 써도 돼요.
어차피 제논한테 맞추면 되니까. 내가 먼저 썼으니까.
1층 쪽.
위쪽으로, 위쪽으로 끌고 와.
네, 위로. 장풍. 게이지 관리 좋아요.
나이스.
끝났구나. 오케이.
이게 맞아.
나이스.
지금 바로 들어가서 바로 차지 않을게요. 아, 시즌 바꿔야 되는데.
여기.
네.
차 안 있어요. 아직 패턴 보고.
네.
돌진 조심.
뭐?
지웠어.
네.
지금 가면 돼요.
네. 넣을게요.
네, 고고고. 분호까지.
분원 넣었어요.
네, 갑시다. 쏴세요.
게이지 지우고 있을게.
오리진이었어요.
네.
1초, 0초, bind 끝.
그다음에 돌진 조심.
네.
중앙 지우러 갈게요.
네.
여기도 지우고.
왼쪽 유도 좋아요. 왼쪽 지우겠습니다.
네.
지웠어요.
더 왼쪽 지움.
왼쪽 하나 남았고.
제가 치웠어요.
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오른쪽 하나 지웠어요.
네.
멱살 준비.
네.
바로 오지. 움직임.
왼쪽 하나 지우고 올게요.
네, 아니 뭐야, 왼쪽 없어. 오케이, 오, 이거 좋아. 이래야지.
뭉투 썼고.
멱살 한 번 더 올 수 있어요.
네.
이제 와, 이제 와. 조심.
오케이, 왼쪽 좋아.
장판 조심.
장판 너무 억지로 지우지 하지 말고.
왼쪽 거 지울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동시 지었어, 동시 지었어. 오른쪽 융합, 오른쪽 융합. 검지미. 오케이, 여기서 이제 바로 중국 갈게요.
네.
게이지 바로 쓰고. 바로 와, 바로 와, 조심.
네.
아, 내가 맞았네, 이거요?
이제부터 맞지마.
안 맞으면 되니까.
오케이.
3패만 잘하면 돼.
네. 중국, 아, 그 극대인 오리진 해야겠네, 일단.
그때 콜 주시면 바로 준비할게요.
네. 일단 차징 40초 남았고.
조심.
네.
좋습니다. 영화 끝났고.
극딜 얼마나 남았습니까?
극대 20, 차징 2초 전.
사진
네.
그냥 과감하게 그 남은 시간 3초에 오리진 들어갈게요.
20초. 그러면 여기
과감하게. 조금 융합
이 11.
네.
손해 좀 보더라도.
오케이. 오케이, 11분 30초.
네.
극딜.
아니, 11, 30 들어가면 늦어요.
아, 오케이. 그럼 40. 오케이.
남은 시간 30초, 남은 시간. 저 밑에 있는 시간 보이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김버퍼 올리고.
네.
네. 올릴게요.
네.
고. 딱 맞다.
가면 돼요.
콜 주세요.
네. 바로 가면 돼요.
지금.
넣었어요.
네. 그 bind 부탁.
네. bind 제가 이을게요.
갑시다. 갑니다. 둘, 셋, 지금 발사. Bind 풀립니다.
네.
나이스. 아.
아, 이걸 못 풀었어. 아.
<laughs>
까비.
아, 어렵다. 불기.
오케이, 왼쪽.
그렇지.
오른쪽 하나 있거든요. 맨 오른쪽에.
네.
지울게요.
대각선 하나 지우고, 아, 네.
오른쪽 하나 지웠어요. 거기, 오케이.
이거 여기도 하나 지웠어요.
구지미.
오케이, 앉아 쓸게요, 쓸게요. 네. 10초 안으로 돌진.
오케이.
네.
지우고.
곧 오겠다. 오른쪽으로.
이제 와.
왔어요.
예, 그럼 오른쪽 적어요. 영하 15초 전. 그래서 다음 멱살 중앙 쪽으로 왼쪽으로 갑니다.
오케이. 여기 지우고.
왼쪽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네.
곰짐이.
이제 돌진 조심.
왼쪽 지웠어요.
네. 왼쪽 갑시다. 왼쪽 유도.
여기 오른쪽 예, 오케이.
네.
오케이, 영하 닫고 있어요.
바인드.
Bind, 오케이, 좋아.
네.
Nice. Good timing.
나이스.
Bind 풀립니다.
오른쪽 지울게요.
네. 저도 오른쪽 쳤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이제 슬슬
오른쪽 멱살, 멱살. 오케이, 바로.
네.
확실히 멱살 브리핑 되니까 정신력이 덜 깎이네요. 오른쪽 지웠고, 나이스.
나이스. 지우고 지우고. 이거 넘어가기 전에 잘하면 올 수 있는데.
왼쪽 두 개, 왼쪽 두 개. 왼쪽 두 개.
네.
제발, 제발, 제발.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어차피.
아, 앉아, 앉아.
차징 25초는, 차징 25초.
네.
근데 이 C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러면 그 위에 남은 시간 1분 남을 때, 그때 들어갈게요. 1분 남을 때.
네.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에건이 22초. 괜찮아. 딱 맞아, 딱 맞아. 제논이랑 카인이랑 거의 딱 맞네.
비슷하죠. 오케이. 조금 더 왼쪽 가야 돼. 조금 더 왼쪽, 왼쪽. 일단 차징 시작.
나이스.
일반 극대 차징이라서 좀 차징 더 하고 와야 돼요.
조심. 뭐야, 이게 왜
준비합시다.
어이.
맞아?
준비합시다. 준비합시다.
오케이, 가자. 렛츠고.
네.
가면 돼요. Go go go.
바인드 이을게요.
Nice. 네. 가면 돼요. 부동까지.
분원 넣었어요.
지금 잠깐만. 일단 이거 한번 피하고 가자. 둘, 셋.
슛!
가자. 1필 나이스. 좋아요.
갈게요.
치겨.
네. Origin. Good. 이게 세 번째 극대. 용가리.
타나토스 막타 잘 때렸고.
아이언 폭발까지. 마지막에 멱살, 마지막에 용가리.
오케이, 나이스.
아, 다 못 뺐다. 나
정신을 다 뺐고.
와, 딱 하나? 자꾸 하나를 못 빼네.
맞아버려가지고.
군집이.
조심 조심.
멱살 봅시다.
이제 오다, 이제 오다.
왼쪽으로.
네. 왔어요.
좋습니다. 왼쪽 지울 수 있는 분? 아.
It's me. 아, 씨.
왼쪽 하나 지웠어요. 발 밑에.
네. 바로 오른쪽 지울게요.
아, 미안해.
바로 오른쪽. 일단 유황 깔았습니다.
네.
오른쪽 유도.
오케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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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오케이.
오른쪽으로 유도.
네.
오른쪽 오면은 바로 bind 걸게요.
네.
네. 아, 근데 지금 bind 걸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nice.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끊겼다, 이거.
지금 유황 정중앙에 있어요.
Nice, 좋아. 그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른쪽 지웁니다. 오른쪽 지웠어요.
왼쪽 하나 지울게요.
오케이, 나이스. 장판 잘 지웠네. 다음 멱살 준비.
여기 지웠고.
네.
지웠어요. 곰짐이.
지울게. 나이스.
지웠어요. 왼쪽 유도 준비.
네.
다음 왼쪽 멱살 준비.
이제 와. 저거 오고 난 다음에 온다.
지웠어요.
온다.
오케이, nice. Good. 백돈이 되자마자 바로 극딜합니다.
오케이.
오리진.
네.
5초에 돌진.
왼쪽 하나 지웠어요.
곰짐이. 포톤에 쓰지 말고.
뭐야?
멱살 올 수 있습니다.
온다. 지금 와.
Overload 미리 올리고. 찬 시작. 바로 오리진 들어가요.
오케이.
네. 올릴게요, 극딜.
뭐 딱 올리고.
갑니다. 안 오지? 오케이.
응.
준비하시고. 갑니다. 지금 둘, 셋, go go go
지금
넣었어요.
갑시다. 발도 걸었어요.
네. 나이스.
그래, 이렇게 들어가야 돼. 2초, 1초, 0초, bind 끝납니다.
여기서 잘하면 끝낼 수 있다.
네.
용거리. 융합 끝.
나이스. 존나 잘 박았다 방금. 좀 못 박은 거 치곤 잘 박았다 그래도.
용가리 올 수 있습니다. 준비.
네.
바로 오네.
지금 괜찮아. 딱 괜찮아.
흑둥이 때 바로 bind 걸어서 끝나면 되겠네요. 중국들.
이제 용가리.
아니요, 조금 더, 조금 더.
아, 그런가? 아.
아, 두 번에?
어,
오,
오, 위험할 뻔.
오케이. 역시 확실히 오더들끼리 하니까 남다르네, 보스하는 게.
넘어가자마자 중국들.
네.
넘어가자마자 바로 bind 걸면 돼요.
Yes yes.
아, 제가 걸어도 되겠다.
싱.
그렇습니다.
걸어, 신형.
네.
죽여.
끝냅시다.
와, 재밌다.
와우, 865. <laughs>
와, 865. 와, 대단하시다, 진짜.
야, 하드림보에서 800 넘긴 거 진짜 쉽지 않은데?
오늘 잘 되셨던 판이네.
네, 진짜 잘 됐어요, 이거.
아,
어,
하드림보 하면서 진짜 이거, 야, 이거 <laughs>
865.
어, 중간에 용가리 맞아가지고 아, 아깝네.
역대급이네요.